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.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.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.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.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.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.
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백이십육 일차입니다. 예수님께서 베푸신 메시아 잔치. 선지자 엘리사가 길갈에서 백 명을 먹이고도 그 음식이 남은 기적과 출애굽 당시 광야에서 시행되었던 만나의 기적을 배경으로 삼는 이 기적은 메시아 잔치로서 상징적 의미를 가집니다. 한편으로 이 기적은 메시아 잔치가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이미 베풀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미 그 잔치에 참여하여 메시아께서 제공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양식을 누리고 있음을 시사합니다. 그리고 다른 한편 이 기적은 앞으로 완성될 메시아 잔치의 풍요로움을 내다보도록 합니다. 이런 점에서 이 기적과 성만찬의 모체인 마지막 만찬이 평행을 이룬다는 점은 의미심장합니다. 마지막 만찬이 완성될 메시아 잔치의 전조라는 점을 감안할 때 이 기적 역시 완성될 메시아 잔치의 전조로서의 기능을 합니다. 그렇다면 오늘날 성만찬에 참여하는 성도들은 이 예식을 통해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을 맛보았던 제자들과 무리들처럼 메시아 잔치의 풍요로움을 체험해야 하며 그와 동시에 앞으로 완성될 메시아 잔치의 풍요로움을 갈망하는 소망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. 사랑이신 주님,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 메시아 잔치, 지금 우리는 성만찬을 통해서 누리고 있습니다. 주님, 이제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이 성만찬을 할 때 우리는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을 맛보았던 그 제자들과 그 무리들처럼 메시아 잔치의 풍요로움을 체험할 수 있도록, 또 그와 동시에 앞으로 완성될 메시아 잔치의 풍요로움을 또 갈망하는 소망을 갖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